자, 이번에는 추가한 비디오에 대해서 다양한 옵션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비디오를 재생하거나 이렇게 보여주는 데 있어서 다양한 그런 옵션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재생하는 겁니다. 자, 재생 기능. 자, 재생 기능은 무엇인가 하면, 자, 여러분들이 추가한 비디오를 선택을 하시면요. 여기 비디오 도구에 서식 탭과 재생 탭이 보이는데요. 재생 탭을 눌러봤을 때 미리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건 눌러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추가한 비디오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긴긴 하루였어요. 하나님이 제 인생을,
두 번째는 책갈피입니다. 책갈피는 뭔가 하면 말 그대로 여기 좀 하나 추가를 해놨는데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동영상 부분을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이 책갈피 기능이 유용한 이유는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발표를 할 때 지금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한 5분, 거의 6분에 가까운, 아닌가요? 지금 보면, 5분 아니고 1분 30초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비디오잖아요. 근데 발표를 하다 보면은 1분 30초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비디오를 보는 게 좀 약간 지루하거나 좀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 동영상을 중에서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가 있을 텐데 그 포인트를 마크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포인트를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그런 필요가 있는데요. 그럴 때 책갈피 기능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책갈피 기능은 여기 보면은 책갈피 추가라고 하는, 여기 비디오 도구에 여러분들 비디오를 선택하면 나타나는 비디오 도구 재생 탭에 책갈피 그룹에 책갈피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을 해볼까요? 선택을 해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동영상을 위치를 이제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에 추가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책갈피 추가라고 하면 이렇게 동그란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플레이 하다가 요 점을 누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요 점을 누를 수도 있고, 이렇게 책갈피 기능으로 여러분들의 동영상 위치를 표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 인생.
그 다음에 책갈피를 없애는 방법은 선택을 한 다음에 책갈피 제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고요. 자, 그 다음 기능은 비디오 trimming이에요. Trimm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뭔가를 잘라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이 비디오가 한 1분 30초 되는 건데 내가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가 1분 30초 다 보여줄 필요는 없고 한 20초 분량의 내용만 보여주면 되겠다. 뭐 그런 경우에 비디오 trimming이라고 하는 기능이 유용할 것 같습니다. 비디오를 선택을 하시고요. 비디오 trimming을 눌러보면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서 끝날 거냐라고 하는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부분하고요. 네. 이렇게까지. 요게 이제 하나의 스토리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끝나는 이 부분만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해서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누른 다음에 재생해보면, 자, 여기서부터 재생이 되죠. 앞에 재생이 되는 게 아니라.
은희야, 이따 우리 또 볼까? 밤에 해 떨어지면.
나오는 거 봐서.
자, 이렇게 해서
어?
한번 끝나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 안 가지고 와?
한 12초, 15초,
야, 유경아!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야, 은희야!
자, 20초 정도에 끝났죠? 원래 동영상 한 1분 30초를 한 20초로 줄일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비디오 trimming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렇고요. 다시 원래대로 좀 돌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확인 누르고요. 그 다음 기능은 포스터 기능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기능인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추가한 비디오를 추가를 해놨으면 요 사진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다른 요 사진이 보여지는 이유는 동영상의 제일 첫 번째 이게 화면이기 때문에 이게 기본적으로 요 화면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화면이 있다면 그 화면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 것도 한 가지 이제 방법일 것 같은데요. 그럴 때 유용한 기능이 이제 포스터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디오를 선택하시고 재생에 볼까요? 아, 서식인가요? 서식으로 가서 여기 포스터 틀, 서식의 조정 그룹에 포스터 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스터로 하기를 원하는 화면을 찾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자, 요 제목, 여기 영화 제목도 있으니까 여기 포스터로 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 틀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했죠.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이제 슬라이드로 가고 지금 현재 디스플레이가 되는 게 방금 여러분들이 지정한 그 화면이 포스터로서 디스플레이가 되고, 플레이를 해보면요, 정상적으로 플레이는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추가한 비디오의 화면을, 첫 화면을 무엇으로 표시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지정할 수 있는 게 포스터 기능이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fade in, fade out 기능인데요. 말 그대로 어떤 화면이 이렇게 나타났다가 어떤 화면이 사라지는 그런 효과를 fade in, fade out이라고 합니다. 자, 그 fade in, fade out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영화를 추가한 비디오를 선택을 하시고요. 재생에 편집에 보면 fade in, fade out이 있죠. 여기서 이게 0.75초 정도인 거예요. 자, 이렇게 fade in을 한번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자, 잠깐 보셨나요? 지금 요 최악의 하루라고 하는 요 첫 화면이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연스럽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요 fade in 효과를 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자, 일단 fade in 효과를 없애 보겠습니다. 없앤 상황에서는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바로 전환이 되는데요. Fade in 효과를 좀 많이 늘려볼까요? 이렇게 늘려보겠습니다. 1분 50초 정도로. 자, 이렇게 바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첫 화면이 약간 사라지면서 그 다음 화면으로 전환되는 걸 알 수 있죠.
긴긴
요거를 fade in 기능이라고 합니다. Fade in, fade out 이런 기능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자동 실행, 전체 화면 재생 뭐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재생을 여기 여러분들이 비디오를 선택을 하시면 재생 탭에 비디오 옵션에서 여기 시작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현재는 클릭할 때만 동영상이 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자동 실행이라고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면요, 자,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줄거리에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긴긴 하루였어요.
네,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옵션은 전체 화면을 재생하는 그런 옵션이에요. 전체 화면 재생, 재생 탭에 비디오 옵션에 전체 화면 재생인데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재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비디오를 재생을 할 때 재생, 책갈피, 비디오 trimming, 포스터, fade in out, 자동 실행, 전체 화면 재생이라고 하는 유용한 기능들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